나온대. 금방 저가는데.
그러니까 거기 한 시간이면 온다 생각하고 오는 거야. 거기서 한 뭐야 3시쯤이나 출발할 거야 걔들.
내가 아침에 나는 월요일 아침에 집에서 회사로 바로 출근을 하잖아.
광주에서 뭐 한 시간
가끔 가다 시골에서 일요일 날 갔다, 아니 토요일 날 갔다가 그러면은 딱 논산 IC 지나면 1시간 걸려. 우리 집에서.
잘 찍어야지.
그래.
우리 김막내, 우리 초등학교 친구입니다.
상리서 논산 IC 딱 지나면 1시간.
에, 아, 김막내라고 그랬지.
김봉래래. 아이고.
얼마나 이쁘냐, 막내가. 아, 안녕하십니까. 아, 우리는 대한민국하고도 전라북도 순창군 구림면에서 태어난 우리 초등학교 그 친구들입니다.
이쁘다고 그래 그냥.
거기는 연비가 잘 나오잖아.
아, 지금 우리 친구들이 지금 이 스타렉스 차 타고 지금 오랜만에 간만에
아, 범나들이를 가고 있습니다.
너는 좀 끼어들지 말고,
예.
옛날에
우리
너 끼어들지 마, 이 아우놈.
순창
나찬성.
찬성? 그래, 잤어. 그러면, 오케이. 아, 얘가 우리 그, 뒷집 산놈, 그, 우리 저 박형근이라고, 아주 깨복쟁이, 그, 기저귀 친구야?
깨복쟁이 친구야. 아, 기저귀 친구야. <laughs>
아, 너는 어디 나보다 더 잘하냐?
그러지. 내가 너보다 몇 개월 형이니까.
그렇다 그래.
<laughs> 내 거 기저귀 네가 차고 살았어.
하여튼, 우리 고향에 그, 지금 오랜만에 우리 순창하면 고추장으로 그 유명하지요. 예, 다들 아실 겁니다. 이 전국적으로 제일 유명하니까.
아니 왜 웃어? 그때는 기저귀 나눠 찼을 시대야.
그래서 우리 강천사로 우리 친구들 그 오랜만에 깨복쟁이 친구들 모임, 우리 지금 손 흔든 분이 우리 저 회장 그 최희갑 회장입니다.
기저귀 있었지. 그러니까 나눠 찼지.
아, 그 아주 그 인심 좋고 그 물 좋은 우리 순창에서 태어나서 지금 지금 그 기업 활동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이야.
이 친구가 돈도 많이 벌고 아주 부자예요. 부자라면 무조건 좋아요. 나도 보진 않았지만 부자라니까 뭐 부자인 줄 알고. 근데 부자라고는 안 합니다. 본인은 진짜. 예, 하여튼 저기 그건 그렇고. 아, 지금 고속도로 지금 호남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가 호남 고속도로. 지금 운전하고 있는 우리 친구가 그 원사 저 가평 그 야수교 교관이었었는데, 원사였지.
왜 원사야 제가? 너는 왜 원사라고 그러냐?
원사 아니냐? 정서가.
참 원사 아니고 임마.
아, 그래?
준이야? 준이지 준이.
아, 준이가 원사야, 임마.
엄마 원사하고 준이하고 틀려.
그래요?
너는 아예 계급도 모르고.
아니, 그럼 김원사, 나는 방이 아니야, 임마.
그게 그러니까 방이지 네가. 진짜 한장 없어. 씨.
나는 저기 그 엄연히 그 대한민국 현역을 필한 그 나찬성이야. 예, 우리 저기 우리 김원사, 우리 김정석 군이 지금 운전을 하고 있고, 그 옆에 그리 저기 그 어디요 거기가 금곡 어디요?
금곡 아니야? 동동자.
남양주? 마석?
동동자.
아니 그게 아니고 지금 살고 있는 데야.
살고 있는데
동동자.
남양주시 살고 있는 우리 저기 고향에 구곡리에 살고 있는 우리 저기 박정님이 친구. 아주 옛날 노래 아주 간드러지게 잘하는 친구인데 그 노래도 굉장히 잘합니다. 아, 그리고 우리 은섭이 친구는 저기 그 장암리에 사는 친구인데 지금 자고 있네. 저 버르장머리 없이.
돈도 많이 벌고 있어.
돈도 많이 벌고 있다는데.
그 아가씨들이 좋아하는
주얼리.
아, 좋아하는 것만 만들어.
좋아하는 거, 그 주얼리 계통 그런 거 뭐 목걸이, 뭐 귀목걸이, 뭐 귀목걸이라고 하라는 거지, 귀걸이라고 하는 거지. 하여튼 그런 거 만들어서 하여튼 그 열심히
귀목걸이도 있나?
팔찌.
생을 잘 살고 있는 친구입니다. 예, 그러는 사람 지금 말 많이 하는 사람은 누구냐고요? 아, 저는 그 대한민국의 그 트로트 가수, 아, 일명 그 나찬성, 예, 무조건 긍정의 사나이 나찬성이라고 합니다. 예, 잘 나오지? 아, 제가 나찬성입니다, 바로. 예, 반갑습니다. 제 노래 타이틀곡 고비. 아, 여러분 아시죠? 고비가 아니라 고비입니다. 고비는 그 우리나라의 뭐이고 저 백두산을 가지고 있는 그 가수 윤현상 그 대선배님이 부른 게 고비고, 저는 고비 인생사 살아가는 이야기를 노래한 가수 고비입니다. 예, 고비의 가수 나찬성. 예. 예, 그리고 그 제 옆에는 우리 그 친구 겸 그 사든 최동범이라는 친구인데, 아주 그 요즘에 모임도 잘 나와요. 아, 지금 빙그레 옛날에 못 나와서 지금 살짝 그를 좀 웃고 있는 모양인데, 뭐 하여튼 기분 좋아. 우리 저 사든 친구 화이팅. 아, 그래서 예, 우리가 지금 아이고 차가 이렇게 막 뛰냐. 어? 어이 원사, 저 운전 좀 잘해봐.
원사가 아니래도 자꾸 운전을.
아, 이거 힘드네 이거 뒤에 타서 그런가? 차가 울렁울렁 그냥 막 데꺼먹고 사정없이 튄다, 야. 아, 그래도 기분은 좋습니다. 아, 여러분, 목적지를 향하여 안전운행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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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아, 나레이터 가수 나찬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혼자 얘기하는 거야. 그거 뭐.